지금 파나마 운하 쪽에 무슨 해적이 출현했다고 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시나요 또?
대한민국은 쿠팡, 미국은 아마존이라고 제가 얼마 전에 얘기했었죠. 미국 아마존에 물건을 팔려고 미국으로 물건을 보내기 위해서 기업 물류 택배 계약을 하러 우체국에 가고 있습니다. 우체국에 왔습니다. 가보시죠. 네, 보시네. 아, 예. 가고 있습니다.
그런 거예요? 아단조님?
네, 방금 계약서를 작성하고 왔습니다. 아, 그게 필요합니다. 그 카드. 그 카드를 등록을 해놓으면 나중에 자, 자동 결제가 되기 때문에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우체국 내부 승인을 하고 나서 이제 <laughs> 프로세스를 이제 미국으로 물건을 보낼 수, 보낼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좀 깨알 정보는 각 우체국 소포실로 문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가보시죠.
화이팅!
<laughs> 어, 지금 아마존에 처음으로 이제 물건을 올리는 거, 아마존에서는 물건을 올리는 걸 리스팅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열흘 정도가 되었는데 계속 이게 뭔가 그 통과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이 제일 지금 문제냐면, 바코드를 기존 물건 그대로 쓰려고 하니까 지에스 원 인증 같은 게 있더라고요. 국제 뭔가 바코드 인증, 저도 책을 좀 보면서 하고 있는데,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바코드를 사용을 하려면 이렇게 제조사나 판매자의 이제 그 바코드 인증서가 있어야만 아마존에 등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쿠팡에 보낼 때도 제가 어떠한 부분은 쿠팡 바코드를 붙여서 보내는 부분이 있거든요. 아마존도 좀 그렇게 동일하게 어, 아마존 전용 바코드를 다시 스티커를 붙여서 다시 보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열흘 동안 지금 상품 등록 자체가 안 되니까 조금은 기분도 좀 안 좋아지고 조금 좀 그런 거 좀 늘어지는 것 같아요. 약간 이게 빨리빨리 되면은 좀 가속도가 붙어서 빨리빨리 할 수 있는데, 쿠팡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크게 어렵진 않아서, 근데 아마존은 뭔가 이게 처음 할 때 좀 많이 좀 장애 요인이 있는 것 같아요. 불금인데요. 셀러에게 불금이란 없-, 없습니다. <laughs> 지금 계속 그 오늘의 집 상품 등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상품 등록이 아직 좀 익숙하지가 않다 보니까 시간도 좀 걸리고 플랫폼에 익숙해지는 시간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뭐 흡수를 잘 하시는 분들은 또 빨리 하시겠지만 저는 또 그렇게 빨리 흡수가 좀 잘 안 되는 편이네요. 하루 종일 상품 <laughs> 등록하고 또 택배 보내고 셀러의 삶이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 또 단조로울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또 다이나믹하기도 하고 또 오늘 또 뭐 어떤 고객분들하고도 소통도 했었거든요. 여보세요?
반품 접수하기로 했는데 이제 택배 회수 접수를 할 거고요. 교환이 안 되고 다시 네, 요거는 택배 반품 택배 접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저희 물건을 구매하시고 만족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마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여기를 좀 찍어주세요. 리스팅을 생성하는 중입니다. 좀 있어 보이죠? 약간 리스팅을 생성 <laughs> 이게 <laughs> 상품 등록을 했다는 뜻입니다. 처음으로 하는데 성공했습니다. 그
우와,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그 영어로 어떻게 써서?
영? 한글로 우선은 거의 다 돼 있어요. 이- 인터페이스가.
아, 아, 내 말은 그 셀링 포인트 적을 거,
네. 음, bullet point 말씀하신 거예요? 특징 같은 거.
어, 어, 어.
안 그래도 그런 거를 요즘에 챗지피티로 많이 한다 그래서 챗지피티한테 저희 제품에 대한 뭐 설명을 이러이러하다 좀 약간 합, 학습을 시키고 난 다음에 어, 미국 고- 북미의 이제 아마존 고객님들을 위해서 매력적으로 좀 뭔가 description 해달라 뭐 이렇게 명령을 했더니 제품의 특징을 잘 잡아서 설명을 해줬어요.
그러면 미국에서 이제 우리 제품 살 수 있는 건가요?
네. 아직은 못 삽니다. 왜냐하면 물건을 우선은 보내야 되잖아요. 아직 못 보낸 상황이기 때문에. 상품 올렸으니까 또 올려가는 것도 확인하고 또 수정하면서 또 실제로 물건을 보내야 이게 실제로 아마존 그 에프비에이 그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물건이 진열되고 재고도 확인하고 실제로 팔리는 것들을 좀 경험해 보려고 합니다. 우체국에서 이제 기업 국제물류로 지금 보내려고 하고요. 지금 저기 미국 쪽에 파나마 운하 쪽에 무슨 해적이 출현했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어 배가 지금 다 뭐 접수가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조금 뭐 비싸긴 하지만 지금 처음이니까 항공으로 우선은 좀 보내기로 결정을 했고요. 좀 변수가 생기네요. 아무래도 미국까지 이제 소포가 가야 되다 보니까 해적이 빨리 <laughs> 어, 소탕되길 바라는 마음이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오늘 지금 보시면 한 박스 보낼 겁니다. 이렇게 지금 다 쌌어요. 다 쌌고요. 보시면 아마존 라벨도 붙였고요. 여기 보시면 국제물류, 우체국 기업화물 서비스 어, 라벨도 붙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물건이 이제 미국 애리조나까지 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처음이라서 어, 우체국 서포팀하고도 통화도 했고 아마 이따가 기사님께서 어, 픽업을 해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접수를 하면 우체국 쪽에 따로 이제 그 유선 연락을 안 해도 자동으로 시스템에서 넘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넘어가서 자동으로 어, 기사님께서 인식을 하시고 저희 쪽에 물건을 어, 픽업 오신다고 해요. 그래서 통화를 했더니 밖에 물건 내놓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건 내놨고요. 아마존에 물건을 등록하고 보내는 게 쉽지가 않네요, 이게. 대한민국은 <laughs> 쿠팡, 미국은 아마존 이렇게 했는데 처음으로 이제 아마존에 드디어 저의 상품이 어, 저 멀리 미국 애리조나로, 저는 미국 가본 적도 없지만 애리조나로 제가 직접 패킹한 상품들이 간다는 게 좀 신기하기도 하고요. 성취감도 있습니다, 분명. 우체국에 찾아가서 어, 계약을 하고 또 시스템을 배우고 또 아마존도 처음인데 좀 버벅거렸죠. 버벅거리고 바코드적인 문제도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뛰어넘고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가고 있다는 성취감. 또 뭐 아마존에서도 광고도 돌리고 또 실제로 물건 팔리면 더 기쁘겠죠. 칠십칠 번 도전 계속해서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 일주일이 지났는데요. 오늘 그 배송 확인을 해보니까 어, 제가 보낸 물건이 어, 아마존 에프씨의 배송이 완료되었다고 얘기가 뜨고요. 소화물 배송이 체크인 상태로 전환되기까지 사 일이 더 걸릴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판매할 수 있는 상태는 아니고 창고에 갔는데 창고에서 뭔가 입고 과정이 조금 더 시간이 좀 더 소요될 것 같아요. 항공 배송을 했는데 생각보다 금방 가네요. 일주일 만에 어, 미국에 있는 애리조나 아마존 창고로 배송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시 팔릴 수 있을 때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릴, 걸릴 수 있다. 네. 여기 보시면 지금 배송된 상태인데 체크인되고 수령까지 돼야 이제 판매가 가능하다는 그런 안내문이에요.